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일 절입니다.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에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아멘. 많은 성도들이 신앙을 경주에 비교합니다. 그런데 이 신앙의 경주에도 두 가지 유형의 주자들이 있습니다. 처음에 잘 달리다가 마지막에 부끄러운 퇴장을 하는 이들이 있죠. 반면에 처음에는 좀 힘들게 고전하다가 열심히 하는, 그래서 마지막에 빛나는 승리로 장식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야곱이라는 사람은 후자에 속하는 믿음의 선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생의 전반전은 그래도 실패로 끝났지만 인생의 후반전을 위대한 승리로 마무리한 사람이 바로 야곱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본문 말씀에 보니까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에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야곱이 믿음으로 죽었다는 겁니다. 여기서 믿음으로 죽었다는 것은 야곱이 인생을 아주 그냥 개판으로 살다가 마지막 순간에 갑자기 믿음으로 이렇게 죽었다라는 것이 아니라 그가 믿음으로 살았기에 믿음으로 죽을 수 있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야곱의 어떤 모습을 보고 하나님은 그가 믿음으로 살다가 그의 인생을 이렇게 믿음으로 마무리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일까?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는 야곱은 하나님 뜻대로 축복하는 인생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그래서 야곱은 죽을 때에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야곱이 죽을 때가 되니까 얼마나 그가 연로하셨고 노쇠하셨겠습니까? 그래도 그가 죽음 앞에 두고 놓치지 않은 것이 있었습니다. 무엇입니까? 자녀, 자손들을 위해서 축복 기도하는 것이었습니다. 기도하는 것, 중보기도였다라는 겁니다. 사실 야곱이 여러분 어떤 사람입니까?
자기의 성공, 자기 욕심을 위해서 형도 속이고 또 아버지도 속이며 살았던 인생이었습니다. 재산을 모아서 고향으로 돌아갈 때 형 에서가 자기를 죽이려고 군사를 이끌고 온다는 소식을 듣고, 그리고 자신의 가족과 가축을 세 떼로 나누지 않았습니까? 첫 번째는 레아와 그의 수아들, 그리고 두 번째는 레아와 라헬과 그의 수아들, 그리고 세 번째는 자신이 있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는 이렇게 자신이 이렇게, 이렇게 갈라져서 세로 이렇게 세 떼로 이렇게 나누었는데, 어, 형이 화가 풀리지 않으니까 첫 번째, 두 번째 이렇게 떼를 죽이면 자신이 그때 도망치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이런 사람이 바로 야곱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이제는 죽기 전에도 자식을 위해서 기도한다는 거예요. 바로 우리가 죽을 때가 가까워도 해야 될 일이 있다라면 그것은 기도입니다. 축복 기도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기도는 우리에게 생명이 붙어 있는 한 끝까지 하는 것이 기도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축복기도, 이 중보기도도 중요한 원리가 있더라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 뜻대로 기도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야곱은 하나님의 뜻대로 요셉의 두 아들을 축복했다 했습니다. 사실 이스라엘의 문화에는 오른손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셉이 장자인 므낫세를 아버지 오른쪽에 이렇게 앉게 했습니다. 그리고 에브라임은 왼손 이렇게 왼쪽에 앉게 했죠. 야곱은 그냥 손만 올려서 그대로 축복 기도만 하면 됐습니다. 그런데 야곱이 갑자기 두 손을 엇갈려서 기도하는 겁니다. 오른손을 동생인 에브라임 머리 위에 올려서 기도를 했습니다. 그러자 요셉이 아버지가 안 보이셔서 그러는 줄 알고 아버지의 손을 바꾸려고 했습니다. 그때 야곱이 나도 안다, 내 아들아, 그러는 겁니다. 내가 일부러 그렇게 했다라고 그러는 것입니다. 그러시면서 창세기 사십팔 장 십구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그의 아우가 그보다 큰 자가 되고 그의 자손이 여러 민족을 이루리라 말합니다. 한마디로 동생인 에브라임에게 야곱이 장자의 축복을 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중고등부 학생 여러분, 우리는 왜 요셉이 르우벤 대신 장자의 축복을 받았는지, 또 요셉의 첫째 아들 므낫세가 아니라 둘째 아들인 에브라임이 장자의 축복을 받아야 하는지 성경에는 그렇게 자세하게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복 주시기를 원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러자 야곱이 하나님의 뜻대로 축복을 한 것입니다. 여기서 오늘 우리가 항상 명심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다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도 하나님의 생각과는 다를 수 있습니다. 축복 기도도, 기도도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자녀를 위해서 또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해 줄 때, 축복 기도를 할 때 무조건 그냥 복을 구하는 것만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어떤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지, 하나님이 어떤 계획을 가시고 가지고 계시는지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분명히 알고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우리가 선포하고 기도한 그 복을 우리에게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야 굳이 그런데 왜 그렇게 기도해야 되는 건가? 굳이 왜 그렇게 해야 될까? 그래야만이 아, 이 복은 하나님이 주셨구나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깨닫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도 하나님께 축복을 구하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부모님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기도하는 부모님뿐만 아니라 목사님이 중요하죠. 성도들을 위해서 복을 빌어주는 것이 목사로서 중요한 사명이고 의무이지만 그저 생각나는 대로 빌어주는 것이 어리석은 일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정말 성도를 축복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분명한 계획하심을 우리가 알고 기도해 주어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사실 창세기 사십구 장에 보면 야곱이 다른 아들들에게도 축복 기도를 해주는 장면이 있습니다. 유언으로 하는 축복이니, 축복 기도이니까 얼마나 얼마나 아버지의 마음이 간절하겠습니까? 그런데 축복 기도를 한다고 하는데 야곱의 입에서는 저주가 나가는 그런 아들들이 있었습니다. 장자인 르우벤에게는 앞으로 능력도 잃고 장자권도 잃게 될 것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시므온과 레위에게는 불같은 성질 때문에 저주를 받고 다 흩어지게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분명 이것은 야곱의 마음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기도하게 하신 겁니다. 그러므로 말로만 하는 축복 기도에 욕심을 내어서는 안 됩니다. 아무리, 아무리 복을 많이 빌고 세게 빌어도 하나님이 주시지 않으면 그 어떤 복도 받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제는 성도 여러분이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축복의 기도를 드릴 수 있는 그런, 그런 기도의 사람, 기도의 동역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축복 기도의 원리는 우리의 심령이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해야 됩니다. 야곱이 요셉의 아들들을 축복할 때 바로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창세기 사십팔 장 삼 절에서 칠 절 말씀을 보면 그가 과거를 회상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약속들을 묵상합니다. 그리고 나서 요셉의 아들들을 축복합니다. 그렇다, 그렇습니다. 축복 기도는, 중보 기도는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이 주시기도 하는 것이지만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흘려보내는 것이라는 겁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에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선한 사람은 그 쌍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쌍은 악에서 악은 악한 것을 내느니라 말씀합니다. 마음에 가득한 것이 말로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동이 우리의 마음의 묵상에서 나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마가복음 칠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의 마음속의 내용을 바뀌어져야 됩니다. 여러분, 두 번째는 하나님을 경배하는 믿음이 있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에, 오늘 본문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죽음 직전에도, 야곱이 죽음 직전에도 온 힘을 다해서 지팡이를 의지하면, 의지하면서 하나님을 경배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창세기 사십칠 장 삼십일 절 말씀에도 야곱이 또 이르되 내게 맹세하라 하매 그가 맹세하니 이스라엘이 침상 머리에서 하나님께 경배하니라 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는 살아서 이렇게 예배했고 또 죽어가면서까지 하나님을 예배했습니다. 아마 이 모습이 죽기 전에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예배 드리다가 여러분 하나님을 뵙는 겁니다. 예배를 드리는 중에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겁니다. 그러다가 잠깐 여러분 눈을 감았는데 어느 순간 내가 하나님 나라에, 천국에, 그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 야곱이 처음부터 이렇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찾고 기뻐하는 그런 예배자가 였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과 조건을 걸면서 예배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에 보면 그가 형 에서의 장, 장자권을 빼앗고 삼촌 라반은 라반의 집으로 도망을 쳤습니다. 그 여정 중에서 광야에서 하나님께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게 먹을 것 주시면, 주시면 내가 하나님을 믿겠습니다. 내게 옷을 입혀주시면, 내게 이것 주시면 내가 더 하나님을 믿겠습니다. 이런 식입니다. 이런 조건 속에서, 이런 조건을 걸면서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우리도 항상 이렇게 조건을 걸면서 이렇게 예배하고 신앙생활하고 있지는 않은지. 그런데 야곱이 그런데 얍복강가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그의 인생이 달리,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자신의 몸과 자신의 인생을 지탱하던 환도, 환도뼈를 하나님이 치신 그 순간 그가 자신의 연약함을 깨닫고 위대하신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예배가 우리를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난 체험이 있을 때 우리 인생의 변화가 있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면 결코 하나님을 떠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중고등부 학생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어떻게 살 것인가? 믿음으로 산다라는 것 중요하지 않습니까? 근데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어떻게 죽을 것인가?
바로 믿음으로 죽는 겁니다. 믿음으로 죽는다는 것은 죽는 순간까지 기도의 사람이 된다는 겁니다. 축복기도하고 함께 기도하고 동역하고 중보기도하는 삶이, 또한 죽는 순간까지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이 그렇습니다. 이제는 정말 우리가 믿음으로 사는 훈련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대로 산다라는 것은 한 번 결단해서 될 문제가 아닙니다. 믿음으로 살아보아야 믿음으로 사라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믿음으로 우리가 승리하는 우리 모든 우리 중고등부 성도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귀하고 아름다운 복이 오늘 우리들에게 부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서 하나님이 어떤 복을 주시는지 원하, 주시기를 원하시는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가 분명히 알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늘 기도리, 기도의 자리에 서서 예배하는 자로 바로 서서 늘 귀한 하나님의 자녀로 쓰임받는 예배자 되게 하여 주시고, 끝까지 예배자로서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우리가 깨달아 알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알므로 말미암아 기도하기를 힘쓰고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기를 힘쓰기를 다짐하는 이 자리의 모든 성도들의 심령 위에, 저들의 가정과 일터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